원주권에서 코로나19 재확산 조짐이 일고 있습니다. 의료기기 판매업체발 감염이 이어지고 고령자가 많아 걱정이 큽니다. 코로나19 재유행이 우려되는 가운데 수능이 코앞으로 다가온 고3 교실은 비상입니다. 일부 고3 학생들은 아예 등교를 포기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에서 하나뿐인 삼척 수소 충전소가 석 달째 제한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안전 문제 때문에 충전량을 반밖에 채우지 못하면서 운전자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비대면 언택트 시대를 맞아 전원 생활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원주택과 주말주택을 별장으로 묶어 중과세하던 낡은 규정에 대한 개정이 추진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전국적인 재유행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 도내에선 원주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만 추가 확진자가 5명이 나왔는데요. 의료기기 판매 업체를 중심으로 연쇄 감염이 빠르게 번지고 있습니다. 현재 검사 인원만 1,000명이 훨씬 넘는데 고령자가 많아 걱정이 더 큽니다. 박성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가장 두드러진 감염 고리는 원주의 한 의료기기 판매업체입니다. 지난 6일 직원 한 명이 증상이 있어 선별진료소를 찾았다 확진됐는데 이후 20명 넘게 감염됐습니다. 이 중 4명은 같은 날 다른 의료기기 판매업체 두 곳을 더 방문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최초 감염 경로는 불투명합니다. 의료기기를 체험하고 판매하는 이 업소에는 70, 80대 노인들을 대상으로 회원제로 운영되고 있었던 만큼 추가 확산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확진자 중엔 어르신 일자리 사업이나 장구 교실을 통한 접촉도 있었습니다. 가족 간 확진율은 50%가 넘고 지인 직장 동료 모임까지 꼬리에 꼬리를 무는 N차 감염입니다. 하지만 확진자 대다수가 고령이어서 현금 사용이 많고 이동 경로를 뚜렷하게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 역학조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그 환자의 진술에 의해서 저희가 하는 거고, 추가적인 조사는 어떤 GPS나
특히 CCTV 분석 결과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사례도 다수 발견됐다고 원주시는 밝혔습니다.
저희가 다니면서 CCTV 이렇게 확인하다 보면 가만히 쓰고 계시다가도 말씀하시려면 답답하셔서 다 내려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 굉장히 많이 지금 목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원주시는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해 확진자나 밀접 접촉자가 나오지 않았더라도 지역 내 모든 의료기기 판매 업체를 전수조사하기로 했습니다. G1 News 박성준입니다.
네, 보신 것처럼 지역사회 전반으로 코로나19가 확산하고 있다 보니 학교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일부 확진자나 밀접 접촉자 가운데 교사나 학생이 계속 포함되고 있어서 교육 현장도 비상인데요. 특히 수능이 코앞인 고3 교실이 걱정입니다. 송혜림 기자의 보도입니다.
확진자가 나올 때마다 학교는 폐쇄되고 이동 선별 진료소가 설치됩니다. 이번에도 원주에서 고등학교 교사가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고3 학생 20명이 자가격리됐습니다. 전수조사 결과 다행히 음성이 나왔지만 학사 일정이나 수업에는 차질이 불가피합니다. 다음 달 3일 치러지는 수능까지는 이제 20여일 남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도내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감염 경로가 불분명한 경우도 있어 수험생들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안 그래도 초조한 고3인데 올해는 학기 초부터 학사 일정은 꼬여서 제대로 수업을 못했고 이제 수능이 코앞인데 재유행 조짐까지 보이는 겁니다. 학교마다 방역 방법이나 정도가 다르고 수험장 상황도 알 수 없어서 학생 스스로 챙겨서 적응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많이 불안하기는 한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 칸막이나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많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도 그런 거는 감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이미 많은 고3 학생들은 변수를 줄이고 안정적인 학습 환경을 위해 등교보다 자율학습을 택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남은 기간 건강관리는 물론 심리방역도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마음의 안정을 갖는 게 중요하겠어요. 지금에 와서 어떤 마음이 조급하다고 해서 해결되는 건 아니고 남은 기간 동안은 기출문제 내지는 최근에 한 2, 3년 동안 나왔던 6월, 9월 평가원 문제, 요걸 분석하는 게 제일 빠를 겁니다.
강원도교육청은 다른 지역보다 사흘 앞당겨 오는 23일부터 고3 교실을 원격 수업으로 전환하고 철저한 수험장 방역 대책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G1 News 송혜림입니다.
원주시는 최근 코로나19 확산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를 1.5단계로 격상했다면서 지역 내 모든 어린이집에 오늘부터 휴원 권고를 내렸습니다. 휴원 시기는 별도의 통보가 있을 때까지며 보육 공백을 막기 위해 어린이집마다 당번 교사를 배치해 긴급 보육을 할 계획입니다. 긴급 보육을 하는 어린이집은 시설 수시 소독과 발열 체크, 외부인 출입 금지 등의 지침을 준수해야 합니다. 춘천 시민사회단체가 옛 캠프페이지 부지의 부실 정화 의혹과 관련해 국방부의 조치가 미흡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캠프페이지 토양오염 배상 요구 범시민 대책위원회는 오늘 춘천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지난 5월 옛 캠프페이지 부지에서 토양오염이 발견된 이후 민간 검증단 구성을 추진하고 있지만 국방부가 전수조사가 아닌 이미 확인된 토양오염에 대한 재검증만 원하고 있다며 국방부는 전면 재조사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밝히라고 주장했습니다. 대책위는 국방부의 입장 변화가 없을 경우 전국 반환기지 대책위와의 연대 등 투쟁 강도를 높인다는 방침입니다. 네, 강원도에서 최초로 삼척에 들어섰던 수소 충전소가 석 달이 지나도록 제대로 운영을 못하고 있습니다. 가동 직후부터 문제가 발견됐는데 해결될 기미가 없습니다. 비싼 차를 사놓고 정작 돌아다니지를 못하는 운전자들의 불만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보도에 신건 기자입니다.
삼척에 문을 연 도내 첫 수소충전소는 2주 만에 제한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고압용기 가스 누출이 있었던 청주 수소충전소와 같은 탱크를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안전성이 확인되지 않아 용량의 절반 정도만 충전해주고 있습니다. 수소차를 최대로 충전하면 600km까지 달릴 수 있지만 지금은 절반 수준인 350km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벌써 3개월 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전국 최고 수준의 보조금을 줘가며 수소차 보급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 충전소는 고작 하나뿐이고 그나마도 반쪽인 셈입니다. 삼척에만 150대 가까이 있는데 운전자들은 연료 떨어질까 봐 삼척 밖을 벗어나지도 못하는 실정입니다.
경기도는 가갖고 늘라 몰라도 저 강원도 내에서는 없으니까 어디 다니지를 마.
시행사인 강원 테크노파크는 안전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제조사의 수소탱크 교체를 요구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탱크 주문과 설치까지 8개월 이상 걸리기 때문에 정상 운영은 내년 6월 이후에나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삼척에 지금 내년 6월까지 버스 충전소를 짓게 돼 있거든요. 충전소 지을 때까지는 교체를 못하겠죠. 대안이 있어야 되니까.
강원 테크노파크는 수소차 이용자의 불편을 덜기 위해 고압용기를 쓰지 않고 압축기로 직접 충전하는 방식을 연말까지 도입할 계획입니다. G1 News 신건입니다.
네, 도시에 살며 주말에는 시골에서 전원 생활을 즐기는 사람들이 적지 않은데요. 비대면 언택트 시대를 맞아 전원 생활이 더욱 각광받고 있지만 전원주택과 주말주택에 대한 중과세 규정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이른바 별장으로 분류되기 때문인데요. 강원도와 권성동 의원이 관련법 개정에 나섰습니다. 김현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내 농어촌에 있는 전원주택 가운데 4일은 도시에서 살고 주말 3일은 시골에서 지내는 이른바 사도삼촌 생활을 하는 도시인들이 적지 않습니다. 특히 코로나 시대를 맞아 전원주택과 주말주택에 대한 수요가 늘고 있지만 세금이 무서워 엄두를 못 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현행법에서는 주거용 건축물인데 상시 주거용으로 이용하지 않을 경우 별장으로 분류해 중과세하기 때문입니다. 취득세는 기본 세율의 8%를 추가 부과하고 재산세도 4% 최고 세율을 적용합니다. 지난 1973년 사치와 낭비 풍조를 억제하기 위해 별장에 대해 중과세한 건데 달라진 시대 흐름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높습니다. 권성동 의원은 농어촌 지역의 전원주택과 세컨하우스 장려를 위해 별장 개념을 삭제하고 중과세 규정을 폐지하는 내용의 지방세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중과세 규정을 폐지함으로 인해서 수도권 주민들이 강원도에 세컨하우스나 전원주택을 보유함으로써 주중에는 서울 등 수도권에서 또 주말에는 강원도에서 이렇게 생활하게 함으로써.
권 의원은 이번 주 안에 지방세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해 연내 통과시킨다는 계획입니다. 강원도도 전원주택 대부분이 사치성 별장이 아닌 주말 휴식과 전원 생활을 즐기거나 귀농 귀촌을 염두에 둔 주택이라며 중과세 폐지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특히 전원주택 활성화를 통해 인구 유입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뛰어나 최적의 세컨하우스 대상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별장에 대한 중과세가 폐지되면 인구 유입 기반이 마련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획기적인 계기가 될 것입니다.
강원도가 작년 말 기준 재산세를 부과한 도내 별장은 81개로 거둬들인 세금도 2억 6천만 원에 불과해 별장 중과세 규정의 실효성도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에서 G1News 김현기입니다.
강원도는 정부가 주관하는 빅데이터 플랫폼 및 센터 구축 공모 사업에 선정돼 오는 2022년까지 사업비 177억 원을 투입합니다. 이번 플랫폼 구축 사업은 도내 병원과 기관 18곳이 협업해 정보 제공 동의를 받은 개인의 의료 정보 등을 수집해 빅데이터로 활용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빅데이터 플랫폼이 구축되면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 양질의 일자리 창출도 기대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발행 5년차를 맞은 강원 상품권의 실효성과 경제 활성화 효과 검증을 위한 연구가 추진됩니다. 강원도와 강원연구원은 올해 현안 과제로 강원 상품권 효과 분석을 지정하고 연말까지 강원 상품권 발행 효과에 대한 분석 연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강원 상품권은 첫 해인 지난 2016년 발행액 30억 원에서 올해 8월 말 기준 1,481억 3천만 원으로 늘었고 판매액 역시 올해 893억 5천만 원으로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는 이번 효과 검증을 통해 강원 상품권의 지역별, 업종별 활용도와 생산 유발 효과, 소상공인 소득 증가율도 산출할 방침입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ASF의 주요 매개체로 지목되고 있는 야생 멧돼지의 번식기가 시작됐습니다. 접경 지역에선 꾸준히 ASF에 감염된 멧돼지 폐사체가 발견되고 있고 점점 남하하는 모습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다음 달부터 멧돼지 무제한 포획을 허용하기로 했는데요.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원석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내에서 발견된 ASF 감염 야생 멧돼지 폐사체는 400마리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에 서식하는 멧돼지를 17,000마리 정도로 추산하면 감염률은 2% 정도입니다. 작년 10월 철원을 시작으로 지난 8월엔 춘천에서도 감염 멧돼지가 발견돼 접경지역 이남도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게 자명해졌습니다. 강원도가 ASF 감염 멧돼지의 남하를 막기 위해 도내 중부권에서 광역 수렵장을 운영하기로 했지만 해결 과제가 산적합니다. 다음 달부터 내년 3월까지 멧돼지 무제한 포획이 허용되는 지역은 접경 지역과 맞닿은 5개 시군입니다. 엽사 4,000명을 끌어모아 마리당 50만 원을 걸고 남하하는 길목에서 멧돼지 씨를 말리겠다는 건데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일단 대규모 포획단을 꾸릴 수 있을지가 미지수입니다. 유해 조수를 잡을 수 있는 곳이 전국 곳곳에 있어 굳이 강원도까지 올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또 말이 광역수렵장이지 총기 보관 장소와 시간은 기존대로 자치단체 기준으로 묶여 있어 효율적인 포획이 어렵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다른 지역은 좀 우리가 진행하는 한 달 동안 사냥을 금지시키고 그분들이 전부 여기 와서 사냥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이 이제 전문가들의 얘기입니다. 그런 방향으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광역수렵장 계획엔 이례적으로 사냥개 사용이 허가됐는데 오히려 사냥개에 의한 감염 확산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수렵이 끝난 후 다시 자기 지역으로 갔을 때 전체적으로 또 이 바이러스가 전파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방역에 대한 노력을 철저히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강원도는 전문 엽사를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 오는 21일까지였던 선발 기간을 연장할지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G1 News 원석진입니다.
네, 올해 평창 알펜시아 리조트 분양 실적이 지난 2007년 분양 시작 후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 개발공사에 따르면 올 들어 현재까지 알펜시아 리조트 분양은 회원제 골프장 골프 회원권 588억 원과 호텔 콘도 247억 원 등 모두 835억 원의 실적을 보였습니다. 지난 2007년부터 현재까지 알펜시아 리조트 누적 분양 금액은 7,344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서 지난달 30일 매각 공고를 낸 알펜시아 리조트 매각은 투자 의향서 접수 결과 다수의 국내 기업들이 참여 의사를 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강원도는 중국 화징 시장 진출에 이은 홍콩 진출을 위해 홍콩 최대 온라인 쇼핑몰인 HKTV몰에 도내 중소기업 우수 제품을 입점하기로 했습니다. 강원도는 오늘 홍콩 HKTV 네트워크 그룹과 랜선 협약을 맺고 도내 화장품 기업 등 2,500여 곳의 제품 22만여 개를 등록했습니다. 강원도는 이번 협약으로 홍콩 물류 시스템을 활용해 도 물류 거점을 구축하고 코로나19로 위축된 수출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코리아 세일 페스타와 연계한 강원 농특산물 할인 행사가 오늘 13일까지 열립니다. 이번 행사는 강원도 농수특산물 진품센터 서울 서교점과 강남점에서 열리며 한우와 사과, 감자빵 등 다양한 도내산 농특산물을 최대 30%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합니다. 강원도 농산물 할인 행사에는 300개 업체가 참여했으며 모두 1,100여 개가 넘는 상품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1억 원 이상 고액 기부자 모임인 아너소사이어티의 강릉 지역 유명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는 가족 3명이 모두 가입했습니다. 가입식은 오늘 강릉시청 시민사랑방에서 열렸으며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김미자 씨와 최근영 씨, 아들 최진영 씨가 각각 강릉 아너소사이어티 9번째와 10번째, 13번째 회원으로 가입했습니다. 시민단체인 군인권센터는 지난 9월 강릉에서 국적불명의 목선이 발견된 것과 관련해 간부가 병사의 포상을 가로챘다고 주장했습니다. 군인권센터는 9월 26일 강릉 사천면 해안초소에서 경계병이 부유물을 발견해 보고했지만 당시 간부가 묵살했다는 증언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목선으로 확인된 뒤에는 경계병이 아닌 해당 간부가 표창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23사단은 포상은 적정하게 이루어졌으며 당시에 근무했던 간부와 병사들을 상대로 공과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번에는 도내 곳곳의 간추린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원주 의료기기 테크노밸리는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와 산업통상자원부가 공동 주관한 2020년도 지역산업진흥 유공포상에서 지역혁신 신성장 부문 대통령상을 수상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당협위원장이 공석인 30개 지역 당협협의회 위원장 공개 모집에 들어간 가운데 강릉시 당협위원장에 지난 9월 복당한 권성동 의원을 내정했습니다. 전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는 지난 태풍 마이삭과 하이선으로 피해를 입은 강릉과 삼척 등 도내 시군 5곳에 재난구호금 1,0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는 지난 2주 동안 도내 30층 이상 고층 건축물 69동에 대한 특별 조사를 벌여 소방시설과 방화시설 등이 미흡한 6동을 적발해 계도 조치했습니다. 평창군은 오늘부터 내일까지 유튜브 채널을 통해 메밀쿠키와 꽃차 등 지역 특산품을 판매하는 코리아 세일 페스타 봉평 전통시장 라이브 커머스 행사를 진행합니다. 강원대학교는 코로나19 여파로 오늘부터 사흘 동안 온라인 대동제 K-온택트를 열고 토크쇼와 진로 강연, 온라인 가요제 등을 진행합니다. 이어서 스포츠 뉴스입니다.